안녕하세요, 시안티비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구일인데요. 지금 애기 생일 파티에 가고 있어요. 애기야! 빨리 와! 버스 정류장은 다 지금 타려고 하는데 이안이 한번 보여줄게요.
A B I A
이안아!
아빠
안녕 해줘. 안녕.
번호가 아니, 여기서 버스
자, 버스 타고 다시 찍겠습니다. 자, 이젠 다, 이젠 다, 다 왔는데 이제 버스 내려 좀 걸으면 돼요. 안 끝이에요. 자, 이젠 다 내렸는데 또 걸어야 돼요. 자, 지금 버스 스테이션 막 내렸습니다.
여기 아닌데.
자, 이젠 걸어갑니다.
아이
우선 사람들 사이를 우선 가야 돼요. 와, 사람들 너무 많아요. 얘는 멀리까지 가나요? 자, 지금
왼쪽으로 가. 왼쪽으로 간다고.
아, 한 십 분 그 정도 걸으면 될 것 같아요.
빨리
와, 저기 보이시나요? 저기 성?
식당으로 가는 거야.
저게 버스 스테이션 옆에 있어요.
식당에 이상한 식당이
여기가 옛날 교회였대요. 자, 저 이쪽으로 가가지고 한 저쪽으로 걸으면 돼요. 저쪽. 저쪽 골목 보이시나요?
A B
와, 성 보세요, 성.
A B
우와. 자, 이젠 갑니다. 아. 자, 지금 이안이가 저기 있는데 이안이한테 한번 가볼게요. 우선 이 사람들은 우선 가야 해요. 첫.
아,
괜찮아? 네, 라고 써있어요. 자, 이안이한테 가볼게요. 이안. 이안아!
안녕 해줘.
애기, 오늘 어디 가지?
식당
왜 가지?
식당
왜?
좋다다 식당
이안아, 오늘
식당집
애기 생일이니까 가는 거야?
네. 왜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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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예
와, 여기 좀 울창하다. 자, 지금 가고 있는데
아이
참 오래된 곳이에요. 어, 가는데 꽃이 진짜 많네.
어디야?
와.
와, 꽃이
이안아?
꽃이 바닥도 지겨보이고 응, 안 돼, 그거는.
왜 이것도 안 돼? 시안이 이런 거 안 필요해? 소금, 후추? 괜찮아?
봐봐.
후추 조금 뿌려봐. 수프에 후추 뭐 맛있잖아.
덩어리가
약간 그런 거 잘라내는
줬어? 베이비 생일이라서?
아,
어, 애기 생일이라서. 나 먹을 거야.
케이크 너무 이쁘다.
가서 노래 불러.
나도. 축하합니다.
그 볼이라고 하나? 네, 안녕해 좀.
엄마 같이 앉자. 엄마 같이 앉자.
이리안아 똑바로 앉아. 이리안아 똑바로 앉아. 웃지 말고.